나단이 말합니다. 주님, 저는 너무 멀리 왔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지 오래됐습니다. 이제는 돌아갈 면목조차 없습니다. 제가 저지른 실수, 제가 무너뜨린 관계들, 그 모든 게 제 어깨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다 써버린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온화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단아, 나는 네가 멀리 간 적이 없단다. 너는 나를 떠난 줄 알았지만 나는 단 한 번도 너를 놓은 적이 없다. 너는 내 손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 너의 실패는 나에게 끝이 아니다. 너의 죄책감조차도 내가 너를 향해 걸어가는 걸 막을 수는 없단다. 나단이 고개를 숙이며 말합니다. 주님, 저는 너무 많이 망쳤습니다. 이제는 기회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버리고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부드럽게 말씀하십니다. 나단아, 내가 너를 다시 부른 이유는 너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다. 너의 실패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것이다. 회복은 완벽해졌을 때 오는 게 아니라 내게 다시 순종하기로 결정할 때 오는 것이다. 네가 지금 일어서기로 마음먹는다면 그것이 바로 새로운 출발의 신호다. 나단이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하지만 주님, 제 마음은 여전히 두렵습니다. 또 실패할까봐 무섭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또 놓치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따뜻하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의 연약함 속에서도 나는 일하고 있다. 너의 부족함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너를 향해 계획을 세우고 있다. 아브라함도 기다림 속에서 믿음을 배웠다. 요나도 깊은 바닷속에서 순종을 배웠다. 너 역시 지금 순종을 배우는 중이다. 네가 멈춘 자리에서 나는 여전히 너를 향해 손을 내밀고 있다. 나단이 한참을 침묵하다가 조용히 묻습니다. 주님, 제게도 두 번째 기회가 있을까요? 정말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십니다. 있단다, 나단아. 내가 주는 건 단순한 두 번째 기회가 아니다. 끝없이 주어지는 은혜의 기회다. 넘어질 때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붙잡아주는 손. 그것이 내 사랑이다. 네가 지금껏 실패 속에서 배운 모든 것은 다시 걸어가기 위한 연습이었다.
나단이 눈을 뜹니다. 주님, 제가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비록 상처투성이지만 주님이 손잡아 주신다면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십니다. 좋다, 나단아. 이제는 과거를 붙잡지 말아라. 그곳은 네가 멈췄던 자리이지만 동시에 내가 너를 기다리던 자리이기도 하다. 너의 상처가 내 은혜의 통로가 될 것이다. 너의 실패가 내 능력을 드러내는 무대가 될 것이다. 예수님이 잠시 침묵하시고 조용히 덧붙이시, 덧붙이십니다. 나단아, 내가 내 인생의 이야기를 새로 쓰고 있다. 너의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구원의 이야기로 바꾸고 있다. 너의 눈물이 헛되지 않게 할 것이다. 너의 기다림이 결실을 맺게 할 것이다. 너의 오늘이 내 영광의 내일로 이어질 것이다. 나단이 고개를 숙이고 말합니다. 주님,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멀리 떠나 있었지만 이제는 주님 안에서 다시 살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온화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나단아, 이제는 다시 걸어가거라. 나는 언제나 너의 시작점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너의 걸음이 느려도 괜찮다. 중요한 건 네가 다시 나를 향해 걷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잔잔한 음악이 흐릅니다. 그날 이후 나단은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삶의 문제는 여전히 있었지만 그의 시선은 변했습니다. 더 이상 과거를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입술에는 감사가, 그의 마음에는 소망이 자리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를 통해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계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다시 일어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실패 속에서도 일하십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손을 내밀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기에 있다. 너를 다시 세울 것이다. 오늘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 그곳이 바로 두 번째 기회의 자리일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지금이 바로 돌아설 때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실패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포기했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순종과 믿음으로 주님께 돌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